네. <clears throat> 어, 예. 네, 저군요. 아, 저군요. 네, 일단 또 이번 Future and Past 콘서트 준비하면서 또 굉장히 많은 일들도 있었고 또 감사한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 중에서도 역시 저희 이중엽 대표님 정말 감사하던 말씀 여기에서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제가 회사 입사할 때 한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 어, 사장님이 그래 연습해라 하고 제가 연습을 했는데 그때 제가 정신머리가 없던 시절이고 철이 없던 시절이라 도망을 갔어요. <laughs> 연습하다 도망을 갔어요. 예, 형들도 다 아는 에피소드긴 한데 연습하다 도망을 가가지고 몇 개월 동안 제가 어, 흔히 말하는 잠수라고 하죠. 네, 잠수를 탔는데 잠수를 타고 다시 정신이 회복이 돼가지고 다시 연락드려가지고 갔는데 그런 저를 사장님께서 흔쾌히 받아주시고 또 골든차일드 멤버에 이렇게 데뷔를 하게 되었네요. 네, 사장님한테 다시 한번 골드니스를 만날 수 있게 해줘서 정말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그 밖에 저희 이윤석 이사님, 또 이영준 이사님, 또 이지영 부사장님, 홍신 부부장님, 지용 본부장님, 그리고 뭐 수진 실장님, 승규 실장님, 그리고 주성이 형, 우리 주성이 형. <laughs> 네, 항상 데뷔 때부터 함께 같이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다들 어, 이번에 느낀 건데 정말 프로시고 어른이시더라고요, 다들. 다시 한번 이번 콘서트 준비하면서 그분들한테 정말 많은 것을 다시 한번 배운 것 같아요. 어, 또 그 밖에도 정말 감사한 분들이 굉장히 많고 우리 매니저 형들, 우리 매니저 형들도 항상 너무 고맙고 어, 우리보다 다 못자는데 뭐 앞에서 형들이 말씀해 주시긴 했지만 그리고 우리 밴드, 우리 밴드 지금도 저희 때문에 열심히 브금을 연주해주고 계시는 우리 김동민 키보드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밖에도 정말 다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또 비덴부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초롱 실장님을 비롯한 우리 스타일리스트 팀들 어, 정말 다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어, 또 이천십구 년도에는 또 아까 우리 형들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또 여러분들을 많이 못 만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많이 못 만날 때, 어, 그 기간에 제가 좀 더 발전해가지고 다시 만났을 때 여러분들을 좀 더 놀래키고, 놀래키고 그리고 좀 약간 우와, 약간 이런 반응을 원해가지고 제가 제 나름대로 굉장히 많은 연습들을 했었거든요. 많은 연습을 했는데 이게 또 기간도 길었고 계속 연습 중인데 역시 우리 골드니스 못 보니까 굉장히 속상하더라고요. 뭔가 굉장히 마음 한켠으로는 여러분들 빨리 보고 싶다, 빨리 이 생각을 많이 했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얼마 전인가요? 얼마 전인가 어, 다들 자다가 유튜브 많이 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희 데뷔 때부터 저희 뭐 올림픽 했었던 영상부터 이렇게 쭉 하나하나 다 봤는데 어, 뭔가 어, 느-, 제 자신이 뭔가 되게 약간 좀 바보 같다고 느끼고 약간 좀 애스럽다고 많이 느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보면서. 근데 또 올해 돼보니까 제가 벌써 스물세 살이 돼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저희 골드니스 여러분들은 어, 제가 함께 커자, 커가자고 했었는데 아, 뭔가 골드니스 분들만 크신 것 같네요. 뭔가 저는 아직도 네? <laughs> 저는 아직도 좀 되게 많이 애스럽고 좀 그래서 올해부터는 어른이 돼보려고요. <laughs> 네, 올해부터는 네, 어른이 돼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 아모쌤, 우리 동민쌤, 그리고 태성이 형, 재원이 형, 정말 다시 한번 어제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분들 없었으면 진짜 저희 콘서트를 아예 진행조차 못했을 그럴 지경에 놓였는데 이분들께서 저희 콘서트 올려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어, 제가 이 자리 빌어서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제 울 것 같은데.
저희
울자.
연습하면서 되게 고마웠던 멤버가 한 명 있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이번에 성현이 형한테 너무 성현이 형한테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은 게
내가 이정승이 혼자 타는 거 봤어. 이정남 혼자, 이정승이 혼자 타는 쳐다봐.
그냥 이게 제가 생각하기엔 가장 팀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 같더라고요. 제가 저번 주에 곰곰이 생각해보는데 제가 최근에 많이 말도 안 듣고 <laughs> 막 그랬었거든요. 좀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성현이 형한테 너무 고맙더라고요. 가장 그냥 감사했어요, 형. <laughs> 네, 고맙더라고요.
제가 많이 말도 안 듣고 그랬는데 잘 다독여주고 연습생 때부터 항상 그랬었어요. 근데 승민이 형이 네, 또 많이 혼나기도 했지만 <laughs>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네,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우리 어, 오늘 오지 말라고 했는데 또 오늘도 저 보고 싶다고 엄마가 왔네요. <laughs> 네, 항상 고맙고 제 트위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꼭 효도하는 아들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골든니스 여러분, 작년 작년 기다리기 많이 힘드셨을 텐데 저 이렇게 끝까지 기다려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콘서트도 하고 또 곧 있으면 컴백도 하죠. 여러분 아까 보셨다시피 여러분들에게 그거에 대한 보답이라고 생각하고 이 한 몸 바쳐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드디어 왔네요. 이 아홉 명 멤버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되게 감정 기복 심해진 것 같아요. 위로 갔다 내려갔다. 지금 다시 좀 내려왔는데 영택 귀여워가지고. 어, 일단 이번 콘서트를 비롯해서 정말 어, 데뷔 때부터 많은 추억들을 만들어주게 해주신 우리 이중엽 대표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어, 항상 활동 때마다 어, 텐션과 함께 힘을 불어 넣어주시는 영준 이사님, 훈석 이사님, 뭐 홍신 본부장님, 지용 본부장님, 뭐 승길 시장님을 비롯한 회사 임직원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린다 말씀드리고 싶고, 또 어, 매번 저희보다 어떻게 보면 더 고생하시는 우리 샵 스태프분들, 뭐 헤어, 메이크업, 그리고 또 스타일리스트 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번 콘서트를 위해서 또 많은 고... 그리고 우리 밴드분들, 그리고 또 여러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콘서트의 주역이라고 말해도 무방할 정도로 정말 많은 고생을 해주신 우리 동민쌤, 태성이 형, 재원이 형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항상 저희 곁에서 어, 함께 고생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음, 그리고 또 어, 멤버들
사방이 왜 저러지? 다 오는 것 같은데. 저 최고의 집회는
늘 생각해보면 항상 제 곁에서 제 곁에 남는 사람들이 멤버들밖에 없더라고요.
사방이 왜 저러?
사실 좀 작년에 많이 힘들었던, 저 혼자서 좀 힘들었던 시기들이 있었는데 멤버들한테 티는 안 냈어요. 별로 <clears throat> 영향을 끼치고 싶지 않아서 그래서 티를 별로 안 냈는데 어, 그, 그 티를 안 낼 수 있게 해준 것도 멤버들이고 또 제가 다시 힘을 낼 수 있게 해줬던 것도 멤버들이어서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을 해주고 싶고, 우리 부모님, 동생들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골드니스 여러분들, 사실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짧지 않은 시간이에요. 정말 긴 시간들인데 어떻게 보면 기약 없는 기다림이라는 게 너무나 힘든 일이란 걸 잘 알지만서도 작년 동안 기다려줬으면 좋겠다라는 저만의 이기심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 활동들과 이 콘서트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꿋꿋이 기다려주고 이 자리까지 함께 해주고 있다는 걸 보고 되게 많은 힘을 얻었고 많이 반성도 했고 여러분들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앞으로도 늘 여러분의 감사함 잊지 않고 열심히 해서 저 그리고 저희 멤버들과 함께 올 한 해도 정말 아무 탈 없이 건강하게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말 오늘, 어, 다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